도쿄 트랜드 인사이트 Part 2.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 에이지테크. 에이지테크란 고령자들의 생활을 개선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일컫는 말이다. 에이지테크가 주목받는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다. 2050년 전 세계의 60세 이상 인구는 21억 명에 이르러 세계 인구의 4분의 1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한다. 세계 최고의 고령 국가인 일본에서는 고령화로 인한 사회적 문제를 기술을 통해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엿보인다. 특히 인간의 노동력 투입이 많은 간병 현장에서의 일손 부족이 커다란 문제로 떠오르면서 기술 활용을 통한 생산성 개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다. 일본의 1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35%를 차지하여 아시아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보인다. 일본의 고령사회백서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 가구 중 29%인 737만 가구가 혼자 살고 있다. 2000년까지는 고령 1인 가구의 비중이 10% 되었지만 20년 사이에 그 비중이 거의 30%에 육박하게 되었다. 1인 가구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집단 또한 고령자로 1인 가구의 41.1%가 60세 이상의 노인이다. 특히 혼자 사는 고령 여성의 비중이 고령 남성보다 약 10% 높은데 이는 여성의 평균 수명이 남성보다 길어 남편과 사별 후 혼자 사는 여성이 많기 때문이다. 혼자 사는 고령 인구가 늘면 크게 두 가지 문제가 떠오른다. 1인 가구의 안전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그리고 1인 가구가 느끼는 고립감과 외로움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이다. 최근 일본에서는 이러한 문제들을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다. 대표적으로 고령 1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지키미 서비스를 쉽게 만날 수 있다. 지키미 서비스란 센서나 카메라, 전화통화, 방문 등의 방법으로 고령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이상이 있을 경우 가족들에게 알려주는 서비스다. 인구주택 총조사에 따르면 한국도 고령자 그룹이 1인 가구의 큰 세그먼트로 떠오르고 있다. 65세 이상 1인 가구는 2020년 166만 가구로 전체 1인 가구의 25%를 차지하며 2015년에 122만 가구에서 5년 사이에 166만 가구로 빠른 속도로 증가했다. 2050년에는 1인 가구 중 고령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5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 최근 일본에서 가장 힘을 쏟는 분야는 기술을 활용한 비접촉형 서비스다. 비접촉형 지키미 서비스는 감시 카메라, 센서, 가스나 전기의 미터기 등을 통해 고령자의 생활 패턴을 파악하고 평소와 다른 패턴이 감지되면 사전에 설정해 놓은 사람에게 메일이나 전화로 연락이 가는 서비스다. 일본은 현재 심각한 일손 부족으로 인해 간병 인력이 모자라 직접 방문해 대면하는 것도 쉽지 않다. 또한 위급 상황에서 고령자가 특정 버튼을 누르는 것이 힘든 경우도 많이 보인다. 이에 따라 사람이 방문하거나 고령자가 직접 움직이지 않아도 일상생활의 움직임을 통해 건강 여부를 확인하는 서비스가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다. 특히 최근 IoT 기술, 즉 각종 사물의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하고 인터넷에 연결하는 기술이 발달하면서 비접촉형 서비스를 저렴한 요금으로 제공하는 것이 가능해졌다.
이에 따라 민간 보안회사뿐만 아니라 가스, 전기, 간병 사업자 등 다양한 산업 내 기업이 지킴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IQ 포메이션이라는 회사의 지킴이 전기 서비스는 전기 사용량을 AI가 측정하여 평소와 다른 사용 패턴이 발견될 경우에는 고령자에게 자동으로 전화를 걸며 전화에 응답이 없는 경우에는 가족에게 메일과 전화로 통지한다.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전력요금에 월 300엔을 추가하면 된다. 일본의 히타치는 고령 1인 가구를 대상으로 도시테루라는 서비스를 출시했다. 방 안에 설치한 전용 센서를 통해 1분에 한 번씩 고령자의 활동량을 체크하고 이 정보를 서버에 축적한다. 떨어져 사는 가족은 전용 스마트폰 앱을 통해 고령자의 현재 상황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으며 요금은 월 3,980엔이다. 카메라로 직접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배려하면서도 혼자 사는 부모님의 움직임과 활동량을 통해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다. 가전제품을 제조하는 회사는 히타치와 같은 센서를 개발해보면 어떨까? 한국은 집안에 정기적으로 구독하는 정수기, 공기청정기 등이 발달되어 있는데 이렇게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스태프를 활용해 고령 가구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어떨까? 고령화 및 1인 가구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한국에서 이러한 서비스들을 찾는 소비자들은 많아질 것으로 전망하며 기업에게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인구주택 총조사에 따르면 한국도 고령자 그룹이 1인 가구의 큰 세그먼트로 떠오르고 있다. 65세 이상 1인 가구는 2020년 166만 가구로 전체 1인 가구의 25%를 차지하며 2015년에 122만 가구에서 5년 사이에 166만 가구로 빠른 속도로 증가했다. 2050년에는 1인 가구 중 고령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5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 이러한 트렌드를 볼 때 한국도 고령자의 신변을 지키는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또한 일본의 베이비붐 세대에 해당하는 단카이 세대가 후기 고령자인 75세에 도달하는 2025년부터 간병 니즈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는 이미 정해진 미래다. 간병인 부족 현상을 타개하기 위해서 해외에서 인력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로봇을 활용하는 두 가지 방안이 거론된다. 고령화와 간병 일손 부족 현상은 일본만의 이야기가 아니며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추이를 보인다. 즉 해외 인력을 확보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뜻이다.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간병 인력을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시작될지도 모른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해결책은 인공지능, 로봇과 같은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다. 현재 일본에서는 적은 인력으로 더 많은 고령자를 돌보고 간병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IT 기술과 로봇의 개발에 대한 투자가 이어지고 있다. 인공지능의 활용, 로봇에 의한 건강상태 체크 등 다양한 기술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는 간병 현장에서의 서비스 질 향상, 일손 부족 해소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한다. 인구가 줄어드는 일본은 이제 로봇과 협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
로봇과 사람이 함께 일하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생겨나고 있다. 일본 내 음식점에서의 일손 부족은 심각한 상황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음식점의 다양한 업무를 분담하는 로봇 개발이 한창이다. 정교하게 움직이는 로봇의 팔은 인간의 손을 대신하고 무엇을 집어야 할지 판단이 가능한 화상인식 센서나 인공지능은 인간의 눈을 대신함으로써 로봇이 가능한 일이 늘고 있다. 소바면을 데치는 로봇, 햄버거 패티를 굽는 로봇, 패스트푸드점에서 감자를 튀기는 로봇, 타코야키를 굽는 로봇 등 로봇이 만들 수 있는 요리의 종류도 늘어나고 있다. 커넥티드 로보틱스가 개발한 타코야키 로봇은 철판에 기름을 칠하는 것부터 접시에 담는 것까지 로봇이 담당한다. 직원은 단지 문어 등의 식재료를 잘라서 두기만 하면 된다. 또한 로봇이 화상 센서로 타코야키에 구워진 정도를 인식해 언제 뒤집어야 하는지도 판단한다. 이뿐만 아니라 콘을 올리면 소프트 크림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로봇이라던가 감자튀김을 튀기는 로봇 등 다양한 로봇이 개발되어 판매 중이다. 앞으로 패스트푸드 체인점에서 뜨거운 기름 앞에서 직원이 직접 감자를 튀기는 모습을 보기 힘들어질지 모르겠다. 서비스업에서 활용되는 서비스형 로봇 시장은 빠르게 확대 중이다. 물류, 의류, 간호 등의 분야를 포함한 업무 및 서비스형 로봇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2025년 4조 5천억 엔에 달할 전망이다. 접객, 물류, 서비스업 등의 로봇이 도입되면서 아직 미숙한 로봇의 판단을 사람이 돕는 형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다. 향후 스스로 알아서 판단하고 모든 일을 하는 완전 자동형 로봇의 미래가 올 것으로 예견하지만 현재 우리가 가진 AI 기술 수준에서는 완전한 자율형 로봇의 활용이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에 따라 로봇과 사람이 협동해 과제를 해결하는 형태로 로봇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미 제조업 공장에서는 인간과 로봇이 협동해 작업하고 있다. 최근 일본에서는 특별한 기능 없이 오로지 주인과의 정서적 교감만을 위해 만들어진 소셜 로봇이 인기를 끌고 있다. 반려동물 대신 소셜 로봇을 집에 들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다. 소셜 로봇의 주요 특징은 로봇이 사람을 돕거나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로봇을 돕거나 돌보고 싶다고 느끼게 한다는 점이다. 꼬리를 흔드는 로봇, 간지럼을 태우면 웃는 로봇, 손가락을 반복해서 깨무는 로봇 등 소셜 로봇들은 아주 단순한 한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든다. 소셜 로봇의 사례들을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찾을 수 있다. 로봇의 기능이 매우 단순하다는 점이다. 꼬리를 흔들거나 간지럼을 태우면 웃거나 손가락을 살짝 깨무는 등 한두 가지 기본 기능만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든다. 일본의 유카이 공학이 만든 쿠보는 동그란 쿠션에 꼬리만 덩그러니 달린 로봇이다. 얼굴은 없지만 반응형 기술을 탑재한 쿠보는 마치 살아있는 고양이처럼 꼬리를 흔든다. 쿠보를 안고 있으면 주인은 흡사 반려동물을 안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제조사에 따르면 이 로봇은 반려동물이 꼬리를 살살 흔들면 주인이 기뻐하는 장면에서 착안해 개발됐다고 한다. 이렇게 꼬리를 흔들어주는 행위만으로 지친 현대인들에게 충분한 위로와 안식을 줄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일본에서 이렇게 소셜 로봇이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사회인구학적 변화와 관련이 깊다. 1인 혹은 2인 가구가 대세가 되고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반려동물을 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반려동물 시장이 거대해진 것과 맥을 같이 한다. 고양이나 개를 키우면 되지 않냐 생각할 수 있지만 알레르기가 있거나 시간적 혹은 금전적 여유가 없거나 집이 좁은 등 다양한 사유로 반려동물을 집에 들이기 힘든 사람들도 많다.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소셜 로봇이 대안이 될 수 있다. 소셜 로봇은 먹이를 주거나 산책을 하지 않아도 되고 아프거나 말썽을 부리지도 않기 때문이다. 또한 소셜 로봇의 확산은 고령화와도 연관이 있다. 특히 1인 고령 가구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소셜 로봇은 독거노인의 외로움을 달랠 뿐만 아니라 신변을 보호해줄 수도 있다. 실제로 로봇의 경우 머리에 달린 카메라를 통해 주인의 상황을 파악하고 혼자 사는 고령 가구의 모습을 가족들에게 보내주기도 한다. 다양한 소셜 로봇이 출시되면서 일본에서는 파생시장도 형성되고 있다. 대표적인 예가 2021년 9월 시부야에 오픈한 로봇 카페 파크플러스다. 이 카페는 소셜 로봇과 놀 수 있는 공간이다. 마치 반려동물 카페처럼 본인의 소셜 로봇을 데려와 함께 노는 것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로봇이 없는 사람도 식사나 음료를 주문하면 카페 내에 상주하는 인기 로봇들과 함께 놀 수 있다. 전용 카페뿐만 아니라 로봇 전용 옷 브랜드도 흥미로운 비즈니스다. 일본의 로보유니는 2016년 창업 이후 여러 로봇을 위한 의상을 선보이고 있다. 이 회사에 따르면 로봇 옷이라는 독특한 사업 아이디어는 반려동물이나 인형은 옷이 있는데 왜 로봇은 전용 옷이 없을까라는 의문에서 나왔다고 한다. 소셜 로봇은 국내에서도 성장할 여지가 충분한 시장이다. 일본 소셜 로봇 시장 확대의 배경으로 꼽히는 1인 가구의 증가, 고령화, 비대면 문화의 확산은 한국에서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아직은 소셜 로봇이 낯설기 때문에 과연 시장이 커질까라는 의문이 들 수 있다. 일본에서도 시장 형성 초기에는 과연 소셜 로봇에 대한 수요가 있을까 반신반의하는 시각이 더 우세했다. 그래서인지 많은 제조사가 제품을 본격적으로 출시하기에 앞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소비자들의 반응을 살폈다. 일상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갖고 싶다는 욕구를 겨냥하고 감성에 접근하면 여태까지 없던 소셜 로봇의 아이디어가 떠오를지도 모르겠다. 이 책에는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일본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변화와 새로운 시도들이 담겨 있다. 어떤 분들에게는 그런 경험들이 다가올 미래를 위한 사업의 아이디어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꼭 그런 의도는 아니더라도 이웃나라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이 신기하고 내용이 재미있어 한번 읽어보길 권한다.